아, 여기서
강진하게 석박지, 맛있는 석박지.
범이야.
나는 보조.
일단 양념은 넉넉하게.
응.
범이야, 너
일단
엄마, 범이 좀 도와줘.
산란 큼직 가면
어, 발 조심해.
왜 범이 혼자도 잘하는데? 응?
설탕,
네, 좀 달달한 거 좋아하니까 달달이.
신발이 너무 큰 것 같아.
그리고 마늘,
신발 너무 큰 것 같아. 근데 엄마 근데 범이 작은 것 좀 사줘.
마늘,
내 범이 신발 너무 크잖아.
MSG 좀 더해가지고.
신비가루.
엄마, 근데 범이 투케이스 조그만 것 좀 사줘.
<laughs> 좀 사줘라 엄마.
범이 스케이트 작은 것 좀 사줘. 이건 산영아 거라 크대.
딱 반만 넣었어.
떨어진 거.
그만.
아니?
장모님. <laughs> 두 개 동시? <laughs> 음.
똑같은 비율로. 비율로. 안 먹었어. 그리고 이 연유는
연두?
이 연두는 좀 이게 감칠맛 내주는 데는 짱이더라고.
만능이지. 음. 그거 뭐야?
나는 이 설중매, 아니, 매실을 조금 넣어줘요.
어? 매실? 매실청?
뭐야, 쌀죽.
<laughs> 매실.
설중매를 좀 넣어줘요. 장모님, 이거 좀 부탁드려요. 아, 제가 깜빡했네.
멸치 액젓.
그리고 일단은 비율은 일단은 색깔을
형부 이쪽에 이거 안 넣었어.
어? 안 넣었네?
음.
아, 신비가루 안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
넣었나? 넣었지?
안 넣었어, 안 넣었어.
안 넣었어. 내가 넣을게. 됐어?
알았어.
신비가루.
그리고 일단은 이거는 이제 명암을 내가 맞추는 거니까
응.
아주 매워요 이거. 아주 매워요.
청양고춧가루.
네, 청양고추.
여기 뭐뭐 들어있나요?
대파,
여기요.
양파,
대파, 양파, 고추 간 거?
고추,
거북이 고기에다가.
빨간 고추. 이게 핵심, 이게 석박지의 핵심.
청양이야, 청양? 남은 거 어디로?
여기 아,
긁어. 형부가 손으로 긁어.
얼마나 됐어. 오케이, 오케이, thank you. 자, 이제는 끝, 끝.
이제 끝이야? 아니지.
아, 멸치.
<laughs> 멸치.
<laughs> 아, 중요한 거.
멸치 액젓?
진짜. 됐어. 됐어. 됐어, 이 정도. 일단 넣어보고.
여기.
여기다. 됐어. 자, 이제 간을 보고.
비벼 비벼.
아, 또 색깔 나오네.
지난번에도 이렇게 한 거야? 너무 맛있었어.
너무 맛있었어.
어. 이거 봐. 이모부가 김치를 했어. 어때? 한번 먹어볼 생각 있어? 어?
그리고 모든 요리는 가감하게 양념을 아끼지 말아야 돼.
이거야 그럼.
우리 허니는 양념을 많이 아껴.
<laughs>
이리 와봐.
<laughs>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니까.
음.
아기자기한 거. 근데
하트 석박지 보여줘. 하트 석박지. 보물찾기. 하트 석박지. 하트를 찾아라.
이리 와보라고.
조금 멀건한 느낌이 나니까.
이리 와.
하지마. 다쳐 다쳐 다쳐. 왜 그래?
좀 매워.
눈 매워. 빨리 엄마한테 가. Good.
지금은 약간 좀 터퍼갈 수 있는데 이제 좀 있으면 물이 나와서 같이 이제 혼합이 되지.
어. 어. 아, 진짜 맛있겠다.
이모부, 근데 왜 콩 좀 했어, 소금.
이건 설탕이야. <laughs> 응?
내 속인데. 자꾸
이리 와.
근데
이쪽으로 와. 여기 매운 거 이제 눈에 들어가면 아, 매워! 오, very good입니다. 색깔 너무 이쁘다. 누구한테 배웠어? 어? 레시피는 누구한테 배웠냐고?
이거
나만의 레시피야 그냥?
옛날 할머니, 저 할머니한테 배웠어요.
응.
할머니한테.
<laughs>
<laughs>
다음 저쪽 거 비벼줘.
아니, 이거는 말고. 아, 멸치 액젓 조금만.
먹어봐.
어?
먹어봐야지. 그냥 막. 어? 어때요? 뭐가 더 필요해?
장모님.
장모님. 장모님.
나는 간 안 봐. 싫어.
장모님, 한번.
나.
안 싫어.
조금만 더 줘. 조금 더. 고기가 깨졌어.
엄마 언제를 같이 따랐어.
다 왔어.
이모부가 또 달라면 언제가 따라줄게.
아, 좋다. 간은 됐고.
뭐 내가 아까 햇반 모양 봤어. 햇반 모양.
허니?
이거 여기다 좀 버.
일로 와봐.
됐어.
너무 빨개.
딱 봐봐.
나. 나. 응. 허니 어때요?
우와.
조금 더 싱거워? 응. 지금 액젓 더 넣는다.
아니야, 이게 지금 살아나거든? 지금 절여놓은 거라서.
맛있는데?
어?
<laughs> 맛없지?
어?
맛있어.
지금 밋밋하지.
싱거워?
네?
달지도 않고.
아, 이거야지 맛있지. 아, 저거 너무 많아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절인 거라서 안 돼.
이은재 일로 와봐.
됐어?
설탕 좀.
저거 불어팬으로 거기랑 같이 해줬는데 거기랑 안 놀아줬어?
됐어.
이것도 여기 넣고. 엄마 이쪽에도 그러면 소금을 넣어줘. 됐어?
다 넣어, 다 넣어, 다 넣어.
거기 말고 안 들어줘.
아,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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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! 팍, 팍!
조근데 어때?
응? 어. 나를 불러.
아, 맞아. 됐어.
근데 왜 이것도 넣어줘?
응? 매실.
매실.
액젓이 너무 조금 들어간 거 아니야?
어?
더 추가했어. 이렇게
아니, 코 질질질질.
<laughs> 됐어요?
예.
완성인가요?
예.
강진학교 석박지 완성!
예.
하트. 이쪽 거 버무려 주세요.
네.